자, 이제 염경애의 죽음 이야기군요. 그해 을축년 1145년 9월에 아내는 병이 들었는데 병인년 이듬해 정월 28일에 병이 위독해져서 세상을 떠나니 한이 어떠하였겠는가. 나는 그해 여름에 우사관에 오르고 12월에는 좌사관으로 옮겼다. 정묘년 봄에 시어사로 옮겼다가 그해 겨울에는 예부 원외랑으로 좌천되었다. 무진년 봄에 예부 낭중으로 옮기면서 그대로 청주부사에 임명되었다. 자, 대체로 연공을 쌓으면서 최루백의 관직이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관직이 오르니까 여러 번 벼슬이 오르면서 계속해서 후한 녹을 먹게 되었는데 월급도 인상이 되었다는 이야기죠. 집안을 돌아보면 의식은 오히려 아내가 어렵게 써서 구할 때만 못하니 누가 아내를 말하여 재주가 없다고 하겠는가. 아, 내가 옛날에 아내 덕분에 그만큼 살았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내가 장차 목숨을 거두려 할 때 나에게 유촉을 하였고 여러 자식들에게도 유명을 남겼는데 그 말들이 모두 이치에다 들을 만한 것이 많았다. 그 유언이 뭔지는 밝히지 않았고 들을 만한 것이 많았다라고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상을 떠날 때 나이가 47이었다. 자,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 장례가 이어집니다. 처음에 읽었던 바로 그 대목입니다. 순천원의 빈소를 마련했고 화장을 했고 청량사에 모셔두었다가 3년이 지난 뒤에 장례를 지냈다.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 나오는 장례 장소가 전부 불교의 절입니다. 그러니까 고려시대에 살아서는 불교를 믿고 죽어서 장례는 모두 불교식으로 지냈다. 또 사찰에서 지냈다. 스님들의 도움을 받았다. 이걸 알 수 있고, 화장을 한 다음에 3년 뒤에 매장을 했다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산소는 어디에다 만들었을까요? 염경애의 경우에는 아내의 아버지 묘소, 그러니까 친정아버지 옆에 산소가 생깁니다. 자, 그런데 고려시대의 이 매장지, 묘를 만드는 곳을 조사해보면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제가 여러 그 묘지명 가운데 가족관계가 이렇게 연결되는 여러 개를 묶어서 묘지명에서 매장지를 쭉 조사를 해봤는데, 1248년에 태어나서 1301년에 세상을 떠난 김변이라는 사람의 이 여러 가족들의 묘지명이 있어서 매장지를 쭉 조사해 봤습니다. 김변 본인은 개경 근처에 있는 대덕산 남쪽 기슭에 묘를 썼습니다. 그런데 김변의 처는 남편을 따르려는 부인의 뜻에 따라서 남편 옆에, 다시 얘기해서 대덕산 남록에 묘를 씁니다. 그 아들은 김륜이라는 사람인데 대덕산 감흥사 동남쪽 아버지의 무덤 곁. 그러니까 부모 곁에 아들이 묻힌 거죠. 김륜의 처, 그러니까 김변의 며느리가 되는데 대덕산 감흥사 동쪽 시부모 묘소 곁. 그러니까 여기에 묘가 4개가 나란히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김륜의 사위예요. 이 사위가 이 옆으로 와요. 대덕산 감흥사 남쪽 기슭. 여기로 옵니다. 그런데 정작 민사평의 처 김윤의 딸은 딴 데로 갑니다. 여기로 오지 않고 경기도 여흥 남쪽의 발산동 쪽. 여흥이 어디냐면 민사평의 본관지예요. 그러니까 죽은 남편은 처가 쪽에 묻혔는데 정작 그 부인은 시가 쪽에 가서, 시댁 쪽에 가서 묘를 쓴 거죠. 민사평의 아버지 민적은 송리면 초원이라서 또 다른 곳에 있고, 민적의 아버지 민종유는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아무산 언덕에서 또 다른 데에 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원칙이 없다. 그때그때 다르고 본인의 의사에 따라 다르고 사정 따라 다른 것이다. 중요한 것은 장인 장모 주변 옆에 자기 묘를 쓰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여기 민사평이 지금 그런 경우입니다. 염경애는 자기 친정아버지 곁으로 갔어요. 그러면 최루백은 죽은 다음에 어디로 갈까요? 효자니까 호랑이에게 물려 죽은 아버지 곁으로 갈까요? 아니면은 이렇게 애틋한 사랑을 보인 자기 부인 곁에 갈까요? 이거는 알 수 없지만 아마 최루백이 죽었을 때 사정에 따라서 달라졌을 겁니다. 묘지명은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명하여 이른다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시를 쓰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믿음으로써 맹세하노니 그대를 감히 잊지 못하리라. 죽은 부인을 내가 못 잊겠다. 아직 함께 무덤에 묻히지 못하는 일 매우 애통하도다. 내가 같이 죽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게 애통하다. 왜? 아들, 딸이 있어 나르는 기러기 떼와 같으니 부귀가 대대로 창성할 것이로다. 아들, 딸들 때문에 내가 당신하고 같이 죽지 못하겠소. 뭐 되게 이 정도 이야기죠. 믿기지 않는 이야기인데 실제로 최루백은 나중에 재혼을 합니다. 같이 죽지 못한 걸 애통해하던 최루백이 재혼을 해요.
이것은 우연히 최루백의 묘지명이 남아서 확인이 됩니다. 최루백은 1205년에 이 묘지명이 만들어지는데요. 부인이 죽은 뒤 50년을 혼자 더 살았던 거예요. 아마 최루백의 나이가 90은 넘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묘지명을 보면 처음 아무개와 결혼하여 사남 이녀를 낳으니 장남은 돈인, 차남은 모모인데 이거는 돈의죠. 삼남은 돈예, 사남은 돈지이다. 기억력이 좋으신 분들은 발견하셨겠지만 염경의 묘지명에서는 단으로 돼 있었거든요. 돈으로 바뀌었죠. 아마 일률적으로 무슨 일로 바꾼 거예요. 고려시대에는 개명을 자주 합니다. 그리고 유아무개와 다시 결혼하여 삼남 이녀를 두었다. 자, 이쯤에서 이제 재혼에 대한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죠. 남성의 재혼은 예나 지금이나 언제나 가능했고 많이 했습니다. 문제는 여성이 재혼을 했을까 하는 건데 답은 재혼을 했답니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여성의 재혼을 금지하는 어떠한 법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법이 없으면 재혼을 하는 거죠. 더군다나 재혼을 하기도 쉬운 조건이 있었어요. 첫째, 여성이 자기 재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혼이나 사별했을 때, 특히 이혼을 한 다음에 먹고 살 길이 없는 이런 두려움에서는 벗어날 수가 있죠. 또 한 가지, 많은 경우에 부부가 여자 집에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혼이라고 하는 게 결국은 뭐예요? 남자가 자기 재산 가지고 나가면 이혼이 성립되는 거죠. 여성의 경우에는 좀 더 쉽게 이혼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이혼이 쉽다고 하는 것은 재혼도 가능하다는 걸 또 보여주는 거니까 재혼이 허용되었을 것이다. 실제로 이런 사례가 있어요. 고려의 충선왕이라는 제법 유명한 왕이 있는데 왕의 왕비가 몇 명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재혼녀였어요. 허씨 왕비인데 이 허씨가 왕족인 평양공 왕현과 결혼을 했다가 사별을 합니다. 과부가 됐죠. 과부가 된 상태에서 왕비가 됩니다. 미망인이 왕비가 될 수 있는 세상. 어찌 보면 당연한 거죠. 이게 안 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머릿속에서 그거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을 뿐이죠. 재혼이 결코 문제가 되지 않는다. 권한공이라고 하는 고려 말에 꽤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의 딸이 권씨가 이득수라는 사람과 결혼을 했다가 염제신이라는 사람과 재혼을 합니다. 남편이 둘인데 각각에서 태어난 아들들이 이성림과 염흥방이에요. 이 둘이 형제처럼 친하게 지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아버지는 다르지만 어머니는 한 사람이기 때문에 형제라고 생각할 수 있죠. 한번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어머니가 다른 같은 아버지를 둔 아들들이 서로 형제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왜 어머니가 같고 아버지가 다를 때는 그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죠? 우리 생각이 잘못된 거 아닙니까? 오히려 고려시대 사람들이 그 점에서는 우리보다 훨씬 더 계산이 분명했던 거죠. 이것을 조선시대에 들어가서 억지로 재혼을 금지하는 법을 만듭니다. 저는 이거 굉장히 잔인한 법이라고 생각해요. 여성이 이혼을 하거나 남편이 죽어서 먹고 살 길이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럴 때는 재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한번 결혼한 여성이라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질 수는 없잖아요. 실제로는 여성이 재혼하는 것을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내가 재혼하겠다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잔인하고, 이건 정말 안 좋은 방법이에요. 재혼해서 낳은 아들을 해코지하는 방법으로 어머니의 모성을 협박해서 재혼을 금지시킵니다. 저는 조선에 이런 좀 잔인한 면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고려가 조선보단 좀 살기 나은 곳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고려 사람이 되는 건 아니겠지만요. 재혼이 가능하다, 이혼도 가능하다. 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사실은 고려시대 여성의 지위에 대해서는 학교의 교과서에서도 많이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고려시대 여성의 지위가 높았다, 뭐 이렇게 이제 상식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것이 남자보다 높았다는 이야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이 세상의 모든 형용사는 비교급이다. 제가 늘 하는 얘기인데요. 크다, 작다, 높다, 낮다, 이건 전부 비교급이에요. 뭔가 비교의 대상이 있는 거죠. 여성의 지위가 높았다라고 했을 때 그 비교의 대상은 뭘까요? 조선시대 여성입니다. 남성보다가 아니고 조선시대 여성보다 높았다, 이 얘기죠. 조선의 여성의 지위는 비정상적으로 낮습니다. 고려의 여성의 지위는 비정상적으로 낮은 조선의 여성의 지위보다는 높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보다 높은 건 아니에요. 여기에서 우리가 오해를 하면 안 되죠. 1301년에 창녕군부인 장씨라는 분이 불상을 만드는데 시주를 하고 불상 배 속에다가 자기의 서원문, 자기의 소원을 적은 글을 넣은 게 아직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발원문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이런 큰 돈을 들여서 부처님을 만들어 드렸으니 부처님은 나를 위해서 이 소원을 들어주세요 하는 거죠. 세 가지 소원이 들어있습니다. 서원하건대 인간의 생을 잃지 않고, 이건 뭐냐면 윤회를 할 때 다음 생에도 내가 사람으로 태어나게 해달라는 거예요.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는데 어디에서 태어나게 해주냐면 중국의 바른 집안에서 태어나대. 다 고려 싫어요. 중국에서 태어나게 해주세요. 아, 이 부인은 글로벌해요. 글로벌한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세 번째가 백미입니다. 남자의 몸을 얻게 해주소서. 고려의 아주 부잣집 여인의 장래 소망이 중국 남자가 되는 거예요. 글쎄요, 중국에 대해서 잘 알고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여자보다는 남자가 낫다 하는 생각을 그 당시 사람들도 했던 거죠. 자, 어떠세요? 여성의 지위를 염경의 묘지명을 읽으면서 한번 엿보았는데요. 아, 고려시대는 이랬구나. 새로운 사실을 아마 아시게 됐을 겁니다. 그런데 그 새로운 사실이 하나의 지식으로 멈추지 않는다는 것도 아마 눈치채셨을 거예요. 여성과 남성을 보는 눈이 달라질 수 있겠구나. 여기까지 생각하셨으면 제 강의를 아주 잘 들으신 거죠. 앞으로 다른 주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